자, 볼게. 하나는 삼차 함수야. 삼차 함수. 이제 어, 뒤에서 이제 극대 극소라는 개념을 배우면 이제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낼 수가 있어요. 어찌됐건. 그럼 이 삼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대. 음, 저거는 이렇게 돼요. 음, 그래프가 있대. 얘는 이제 뭐 위로 볼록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이렇게 갖는다는 뜻이야. 이렇게. 이럴 때 이 공통인 접선의 방정식을 갖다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공통 접선을 모르잖아. 뭔지, 그지? 이걸 A, B라고 놓을게. A, B라고 놓을게. 이렇게. 그러면 요 점에서의 요 점, 얘도 쟤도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y가 b가 나와야 되는 거고, 얘도 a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는 거야? b가 나오는 거야. 그죠? 그리고 요 점에서의 뭐는 똑같다? 미분계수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얘를 미분해서 뭐를 집어넣은 값하고 a를 집어넣은 값하고 얘를 미분해서 a를 집어넣은 값하고 그 값이 같은 거야. 왜냐면 공통인 접선이니까. 됐죠? 그럼 미분 한번 해보자. 다 같이 불러봐. 얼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 사 엑스. 얘와 얘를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얼마? 이 엑스 이렇게. 됐죠? 미분해서 그냥 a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하고 푸는 거야. 그냥 어차피 집어넣을 거니까. 됐죠? 삼 엑스 제곱 얼마야? 플러스 얼마? 육 엑스 이퀄 영이네. x는 뭐 또는 뭐야? 음, 영 또는 얼마? 마이너스 이죠. 그지? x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야. 그죠? 음. 따라서, 따라서 x가 영이면 영, 영이잖아. 원점이잖아. 근데 얘가 영일 때 영 나와요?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x가 영은 안 되겠죠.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지? 그럼 얼마? 마이너스 얼마? 얼마? 마이너스 이일 때야. 마이너스 이, 뭐를 지나? 어, 영을 지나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고 미분계수가 얼마야? 미분해서 집어넣으면 얼마야? 여기 있다. 집어넣으면 얼마야? 여기 기울기지, 그지? 얼마야? 기울기가 사야, 그지? 기울기가 사이면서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몇 번이에요? 야, 요 위에 점 나왔네? 점이 나왔으면 직선은 뭐만 구하면 되지? 기울? 미분하자, 시작. 미분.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x. 기울기가 따라서 얼마야? x가 이일 때 값이니까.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y equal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겠지, 그지? 얘와 x절편, y절편 잡아놓고, 그죠? 그 넓이 구하란 뜻이야, 이렇게. 요 넓이 구하란 뜻이야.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해서. 됐습니까? 요 넓이 구하란 뜻이야. 이렇게 생략해도 이해가죠? 어.
그러니까 뭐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y축에 있는 원이 점 일 콤마 일에서의 곡선 y equal x의 네 제곱과 접한다. 원의 넓이. 어, 원의 넓이 구하려면 뭐를 구해야 돼? 반지름. 그죠? 반, 반지름을 갖다 구해야지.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이 이렇게 있을 거야. 이렇게 접선. 그지? 이거는 요거에 대한 접선이지만 원에 대해서도 하나의 접선이지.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여기다 내리면 수직. 네. 되시요? 요 직선의 방식 너희들이 한 번만 구해보자. 귀찮으니까 나는. 그럼 미분해야지, 그지? 얼마? 삼, 아니 사, x 세제곱. 일 콤마 일이니까 직선의 방식 구하면. 자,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을 갖다 구해봐라. 얘를 뭐 해서? 미분해서 그 값이 뭐가 되게 하는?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보세요. 이런 뜻이야. 마이너스 이와 삼 구간에서. 됐어요? 미분하자. 아, 요거 미분하는 거 다 전개해야 되겠지, 지호야. 이거 전개해야 되잖아. 어, 너 전개 안 하고 이거 미분할 수 있어, 그럼? 아, 아니야. 아니, 내 말을 못 믿는구나. 어, 이거 전개해야 되겠지, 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아니, 아니, 안 그래요.
어, 그럼, 그럼 어떻게?
너무 한 게 미분.
어. 그렇지. 미분하면 일이니까 그냥 곱하면 x 마이너스 x. 이거 나 수업이 재밌어지네, 자꾸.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야. 얘를 미분하면 그냥 일이니까. 플러스. 지우야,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오 제곱 이런 거 힘들지만 오 제곱 전개해서 미분해야지, 이런 거. 맞잖아. 아니요? 뭔가 새로운 방법이. 아니, 왜? 그럼 어떻게 해?
너무
어, 집에 어떻게 해, 얘 그럼 미분. 너 오 제곱 안 하고 이거 하는 방법 있어?
그 시원.
어. 어, 해봐, 그럼. 불러봐. 얘 미분해봐, 그럼. 아, 있다며. 없네. 그럼 다 전개해야 돼. 전개하는 거요? 아, 아닌 거는 같아. 찜찜해, 뭔가? 동현아, 얘 어떻게 해야 돼? 다 전개해야 되겠잖아. 아닌 것 같아. 뭐요, 그게. 야, 그런 애매한 답이 어디냐? 아닌 것 같으면, 아니면 아닌 거지. 기면 긴 거고.
가똥. 어떻게 해야 돼? 불러. 어. 어. 얘를 하나의 문자로 놓고 미분하고 요 안에 걸 미분한 걸 곱하라. 이게 바로 합성함수. 아이고, 씨, 나 f prime x라고 써야 돼. 요 안에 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얘를 미분한 걸 곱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알았냐? 알았죠? 그럼 얘 미분해봐, 얘 미분. x x 플러스 일을 갖다 곱해야 돼. 알았지? 얘 미분한 거에다가. 얘 미분하면 얼마야, 그러면? 어, 얘요, 그냥. 알았지? 됐죠? 얘요. 됐냐? 이게 쟤를 미분한 거야. 됐지? 얘가 뭐가 되게 하는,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찾아보라는 뜻이야, 이렇게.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그러면 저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하나 남고, 그죠? 여기는 얼마가 남아? 플러스 얼마? 이 엑스 플러스 사라는 놈이 이렇게 남죠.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거야. 됐냐? 그럼 얘는 얼마야? 얼마? 영이 되게 하는 게 삼에다가 얘는 얼마야? 삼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됐어? 뭔 얘기지? 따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알았죠? 이게 바로 이제 평균값의 정리야. 자, 얘에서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는 값을 갖다 구해보라. 그럼 얼마? 삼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삼 마이너스 얼마? 에프 일. 자, 암산해보자. 얼마? 이분의 <laughs> 얼마 돼요? 알았지? 알았지? 그래서 얘를 미분해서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응? 얘를 만족하는 x값 찾으라는 뜻이야. 됐죠? 이렇게 그것도 암산하고 있네. 같도. 그런 거 암산하지 말고 그냥 내가 넘어가면 넘어가는 거죠. 됐지? 이거. 얘네들 이 그림에서 경아, 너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x의 값 몇 개 존재해요? A, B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x 개수. 어, 롤의 정리. 즉 미분계수가 영이 되게 하는 점이 몇, 아이고, 이런 씨. 아이고, 어디 갔어? 야, 미분계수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몇 개 존재해요? 어, 세 개 존재하지. 어디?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는, 즉, 얘와 기울기가 같아지게 하는 점을 몇 개 그을 수 있습니까? 이런 뜻이야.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몇 개 찾을 수 있어? 그 점을.
뭐 세 개? 너 세 개라고 하려고 그랬잖아.
아니, 응.
너 세 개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처음에 이 모양이. 세 개죠, 당연히. 왜냐면, 야, 왜냐면, 바로, 야, 자, 어이, 답답하네. 그 신, 신념이 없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세 개죠. 세 개. 그걸 갖다, 왜 이렇게 신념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구하냐? 얘와 직선 얘가 있대. 여기에 임의의 점과 요놈의 거리의 최소값 구하래요. 이거 어떻게 구해? 얘를 뭐해서? 평행이동해서. 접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이 거리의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를 찾아야 돼, 먼저? 요 곡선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게 하는? 이가 되게 하는 x값을 찾아야 돼. 이가 되게 하는 x값 얼마야? 일인, 일 일이다. 그지? 그러면 일 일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서. 됐죠? 됐죠?